이보다 더 나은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까? 기아 타이거즈의 젊은 투수 성영탁이 후반기 투수진 운영의 중심이 될 것으로 보인다. 성영탁은 20일 광주 NC 다이노스전에서 2로 맞선 5회 말 두 번째 투수로 등판해 이닝 21구 무피안타, 무사사구 1탈3진 무실점의 완벽한 투구를 선보이며 팀의 역전승을 이끌었다. 그의 호투 덕분에 기아는 7회부터 필승조인 전상현, 조상우, 정해영을 차례로 투입해 1이닝씩 책임지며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었다. 승리는 조상우의 몫이었다. 기아는 후반기 시작부터 걱정이 컸다. 아담 올러가 팔꿈치 염증으로 장기간 결장하며 선발 로테이션에 큰 공백이 생겼다. 좌완 선발 윤영철까지 전반기 마지막 날 팔꿈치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했다. 윤영철은 4주 후 재검진을 받을 예정이지만 복구까지 시간이 걸릴 전망이다. 좌완 에이스 이의리가 예정대로 후반기 시작과 함께 토미존 수술 재활을 완료하고 복귀한 것이 유일한 위안이었다. 제임스 네일, 김도현, 양현종의 이의리가 합류하며 선발진의 공백은 어느 정도 메꿔졌다. 다만 이의리와 올러를 대체할 김건국은 당장 긴 이닝을 소화하기 어려운 상태다. 이의리는 현재 60에서 79 정도를 던질 수 있는 체력이며 김건국도 3, 4이닝 정도만 기대할 수 있다. 이들의 등판 시 필승조로 이어줄 롱릴리프의 역할이 후반기 마운드 운영의 키포인트로 부각되고 있다. 이범호 기아 감독이 가장 신뢰하는 투수는 바로 성영탁이다. 그는 전반기 21경기에서 1승 1홀드, 25 3분의 1이닝 평균자책점 0.71을 기록하며 확고한 믿음을 얻었다. 비록 프로 2년 차이지만 1군 데뷔 시즌임에도 신인이라 믿기지 않을 만큼 당당한 투구를 보여주고 있다. 강속구로 타자를 제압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정밀한 제구와 공의 변화로 기아 불펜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했다. 이 감독은 후반기 성영탁 기용 방안에 대해 영탁이는 4, 5회쯤 흐름을 따라가야 할 시점에 이닝씩 맡기며 이길 수 있는 경기에 투입하려고 한다. 필승조가 휴식일이면 6회에 올릴 수 있고 필승조가 다 대기하고 있어도 선발이 조기에 무너진다면 성영탁을 2이닝 정도 활용할 계획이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만들기 위해 성영탁을 투입할 것이며 추격조로서 이기는 흐름을 만드는 역할이라 보면 된다고 밝혔다. 성영탁이 사실상 올러와 윤영철의 공백을 메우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올러는 올 시즌 기아와 100만 달러, 약 13억 원의 계약을 맺었다. 반면 성영탁의 연봉은 KBO 최저 수준인 3천만 원이다.
마운드에서 자기 공을 건강히 던질 수 없다면 몸값 100만 달러보다 3천만 원 선수가 더 빛나는 법이다. 올러가 복귀해도 성영탁의 역할은 계속 유지될 예정이다. 성영탁과 김건국이 함께 롱릴리프를 맡아 필승조의 과중한 부담을 덜어준다. 성영탁은 이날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시즌 평균 자책점을 0.66까지 낮췄다. 평균 자책점 0점대 롱릴리프가 있는 덕에 기아는 올러와 윤영철의 공백 속에서도 상위권 경쟁을 이어갈 수 있는 동력을 얻는다. 어린 선수인데도 승부욕이 강하고 담대함도 갖췄다. 이범호 KIA 타이거즈 감독은 5일 광주 롯데 자이언츠전을 앞두고 신예 성영탁을 칭찬했다. 성영탁은 지난해 드래프트 10라운드 전체 96순위로 기아에 지명됐고 지난 5월에 정식 선수로 등록됐다. 1군 무대에 올라오자마자 그는 19경기에서 1승 1홀드 22 3분의 1이닝 평균 자책점 0.81을 기록하며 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성영탁은 4일 광주에서 열린 롯데전에서 위기를 단단히 막아내며 7대5 역전승의 기반을 마련했다. 2-0으로 앞선 7회 이 감독은 최근 가장 좋은 흐름을 보이는 필승조 전상현을 마운드에 올렸다. 그러나 전상현은 1-4-1, 1루 상황에서 정훈에게 2타점 1루타를 맞으며 동점을 허용했다. 급박한 상황 속에서 기아는 성영탁으로 투수를 교체했고 성영탁은 전민재와 유강남을 단 6개의 공으로 연속 범타 처리하며 이닝을 마무리했다. 그의 투심 패스트볼은 최고 147km까지 찍히며 힘을 실었다. 성영탁은 자신의 역할을 완벽히 해내고 8회 초 조상우에게 마운드를 넘겼다. 조상우가 3점을 내주며 2-5로 역전을 허용할 뻔했지만 8회 말 위즈덤의 투런 홈런을 시작으로 최현준의 동점 적시타, 김태군의 결승 2타점 적시타가 터지며 팀은 승리를 거뒀다. 이 감독은 어제 4일 갑자기 성영탁이 중요한 상황이라 그런지 구속이 더 올랐다. 세게 던지지 말라고 했는데 본인이 이기고 싶어서 최선을 다하는 걸 보니 어린 선수지만 승부욕도 강하고 대담성도 느껴졌다며 아낌없는 칭찬을 전했다. 기아는 이날 전상현, 조상우, 정해영까지 필승조 3명이 모두 3연투 상황에 놓였다. 이 감독은 3명을 전원 휴식시키겠다고 선언했다. 그는 시즌 내내 어떤 상황에서도 무리하게 3연투를 강행하지 않고 있다. 이 감독은 3명 전원 쉰다. 셋 다.
연투라서 이 더운 날씨에 오늘 5일 은 쉬어야 한다. 김, 도현이가 최대한 109 정도 던지며 이닝을 책임져야 할 것 같다. 최, 지민, 성, 영탁, 김, 대유를 염두에 두고 있다. 롯데에는 좌타자가 짧게 끊어치는 타자들이 많다. 타자에 따라 상황을 보고 지민이와 영탁이는 8회나 9회에 대비시키겠다. 2. 호민이도 투입할 계획이고 상황에 따라 임, 기영이나 형범도 함께 활용할 수 있다고 전했다. 4위 기아는 이날 공동 2위 롯데를 꺾으면 0.5경기 차로 앞서게 된다. 공동 2위 LG 트윈스의 경기 결과에 따라 3위 혹은 2위까지 도약할 수 있는 기회다. 어쩌면 2위 자리를 두고 벌어지는 결정적인 승부가 될 수도 있다. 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의 투수 성영탁이 감격스러운 데뷔 첫 승을 따냈다. 성영탁은 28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LG 트윈스와의 경기에서 구원 등판에 1 3분의 2이닝 2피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펼쳤다. 팀 타선이 터지며 승리 요건을 갖췄고 기아가 9-8로 이기면서 첫 승리 투수가 됐다. 감격의 데뷔 첫 승이다. 성영탁은 경기 후 데뷔 첫 승도 좋지만 팀이 연패를 끊고 이겨 더 기쁘다. 승리 요건이라는 건 인지하고 있었고 형들이 불펜진 이기게 해줄게라고 말해줘서 힘이 됐다. 주자를 남기고 내려갔지만 전상현 선배가 잘 막아줘서 고마웠다고 소감을 전했다. 또 그는 상위 타순을 상대해야 해서 부담이 있긴 했지만 너무 긴장하면 좋은 투구가 안 나온다 생각해서 스스로 이겨내자 다짐하며 마운드에 섰다. 빠르게 카운트를 잡고 공격적으로 던진 게 잘 먹혔다고 덧붙였다. 2024년 신인 드래프트 10라운드 전체 96순위로 기아에 지명됐다. 지난해에는 육성 선수로 퓨처스리그에서만 뛰며 23경기 42이닝 동안 2승 2패 2홀드 평균 자책점 4.05를 기록했다. 올 시즌 역시 육성 선수로 출발했으나 5월 20일 정식 선수로 등록됐다. 퓨처스 성적은 13경기 1승 1홀드 평균 자책점 4.97로 평범했으나 1군 승격 후에는 매번 실점 없이 자신감 넘치는 투구를 보여줬다. 1989년 조계현의 13 3분의 2이닝 기록을 36년 만에 깬 기아 구단 신기록을 세웠다. 성영탁은 데뷔 후 17 3분의 1이닝 연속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다 지난 24일 키움전 6회 말 1사 1.
2루 상황에서 임지열에게 3런 홈런을 맞으며 첫 실점을 기록했다. KBO 역사상 세 번째로 긴 데뷔 후 연속 무실점 기록이 멈췄다. 26일 키움전에서는 3분의 1이닝 동안 2피안타 1볼넷 3실점, 1자책으로 흔들렸다. 성영탁은 키움전 실점 장면을 다시 보며 느낀 건 억지로 넣으려는 투구를 했다는 거였다. 초심으로 돌아가 카운트 싸움에 집중하며 다시 힘차게 승부하려 한다. 지금부터 다시 시작이니 무실점 때처럼 씩씩하게 던지겠다고 각오를 밝혔다. 경기를 마친 뒤 성영탁이 방송사 수훈 선수 인터뷰를 마치자 기아 투수 전원이 나와 물병을 들이부었다. 머리부터 전신이 흠뻑 젖은 성영탁은 환하게 웃으며 그 순간을 만끽했다.